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디상커 갤럭시 S24 플러스 울트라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가진 제품입니다. 맥세이프 호환과 내장형 거치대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4위입니다. 신지모루 1mm 스키니 슬림 휴대폰 케이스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투명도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변색이 적고 슬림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3위입니다. 모란카노 업워드 카드 수납 범퍼 젤리 케이스는 스마트폰 보호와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카드 수납이 가능해 실용적이며 투명 디자인으로 멋을 더합니다. 경제적인 가격에 2개 세트로 제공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신지모루 에어클로 휴대폰 케이스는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스마트폰의 원래 색상을 잘 살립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그립감을 제공하며 변색이 덜해 오랫동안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아이엔조이 슬림 카메라 보호 젤리 투명 케이스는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어서 아이폰 16 프로에 완벽합니다. 가벼운 착용감과 카메라 보호 기능이 뛰어나고 4개 세트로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